사람 때문에 지칠 때 기억할 부처님 말씀. 사람이 제일 힘들 때가 사람 때문일 때입니다. 내가 잘해도 뒤에서 험담하는 사람이 있고 마음을 줘도 돌아오는 건 상처일 때가 있지요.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모든 인연에는 그 이유가 있다. 그 인연이 고통이라면 그것은 전생의 업을 갚는 시간이다. 그래서 이제는 묻지 않기로 했습니다. 왜 나한테 저럴까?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. 이 사람도 나의 수행이다. 누구를 탓하기보다 내 마음을 지켜내는 연습. 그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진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. 힘든 인연을 만났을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이 업연을 통해 나는 더 강해진다. 이것도 정화의 과정이다. 사람 때문에 지칠 때 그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부터 정화하세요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